인생에서 누구나 사랑과 존중을 받고 공정한 대우를 받기를 원한다. 그러나 사람들 사이에는 갈등과 오해가 끝없이 이어지기도 한다. 이는 혹시 우리 스스로의 반응을 다듬기보다 남을 바꾸려 애쓰고 인내, 배려, 무조건적인 애정을 소홀히 했기 때문일 수도 있다. 모든 사람은 행복을 바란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한다. 남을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자기 반응은 바꿀 수 있다는 점이 핵심이다. 화에 대응하고 싶은 순간에도 부드러운 태도를 택하라는 조언이 마음에 깊이 와닿는다. 진정한 소통은 마음을 열어 서로의 이야기를 깊이 이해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한다. 또한 조화로운 관계를 이루려면 무엇보다 상호 존중이 필수적이다. 말을 가볍게 내뱉으면 화살처럼 상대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기에 주의해야 한다. 참된 우정은 서로가 달라도 그 차이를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싹튼다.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상대를 온전히 이해하려는 태도이지 억지로 바꾸려는 집착이 아니다. 내가 받고 싶은 대우를 그대로 남에게도 베푸는 태도가 결국 자신에게도 이롭다. 증오는 증오로서는 절대 끝나지 않고 오직 사랑으로서 해소된다는 불멸의 진리를 우리는 흔히 잊는다. 남과 비교하지 말라는 권고도 중요한데 비교는 행복을 빼앗아 가기 쉽다. 다른 이의 행복을 빌어줄 때 나 또한 깊은 기쁨을 누릴 수 있다. 나의 행복을 남의 손에 떠넘기지 말고 내 마음에 맡기라는 말은 각별히 새겨들을 만하다. 비난보다는 이해를 구하는 태도로 마음을 열면 갈등이 크게 줄어든다. 남의 잘못을 용서하는 행위는 곧 내 마음에 짐이 되던 분노를 덜어내는 과정이기도 하다. 잘 들어주는 것은 사랑의 한 모습이므로 상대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한다. 서로의 행복을 북돋우는 관계야말로 진정한 유대이며 자기 감정을 컨트롤할 줄 아는 사람은 복잡한 상황에서도 평온함을 잃지 않는다. 대화에 온 정성을 쏟으면 신뢰가 밑바탕에 쌓인다. 사람들은 일종의 거울이므로 그들에게서 선함을 발견하려 하면 결국 그 선함이 다시 내게 돌아온다. 남을 지지하고 도울 때 궁극적으로는 자기 자신도 풍요로워진다. 주는 것은 받는 것이고 베푼 사랑은 증폭되어 돌아온다. 관계는 마치 거울 같은데 내가 어떤 표정을 보이느냐가 그대로 반영된다. 남의 단점을 들추기보다 내 부족함을 찾아 고치는 편이 더 건설적이다. 이해와 사랑은 본질적으로 같기에 이해 없는 사랑은 공허하다. 말은 생명력을 지니고 있으니 부드러운 말이 상처를 치유하는 힘을 갖는다. 배려가 깃든 마음이면 대다수의 관계가 순조롭게 흘러간다. 남을 평가하는 태도는 곧 내 인격의 반영이 되기도 한다.
타인이 겪는 고통을 이해하는 순간 비로소 진정한 우정이 열린다. 존중은 모든 좋은 관계의 탄탄한 토대가 된다. 누구나 자기 속도대로 성장함으로 인내심으로 지켜봐줄 필요가 있다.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불필요한 오해가 많이 해소된다. 증오를 놓아버리면 마음이 한층 더 평온해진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유를 부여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사랑이라고 한다. 참된 사랑은 상대를 마음대로 고치려 들지 않는 자세다. 공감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두꺼운 벽을 허무는 열쇠로 작용한다. 비판보다는 격려를 선택하라는 말은 긍정적인 관계를 일구는 묘책이다. 내 행복뿐 아니라 남의 행복도 아울러 바라줄 수 있어야 진정한 성숙에 가까워진다. 잘못을 용서할 수 있는 이가 결국 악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인함을 갖는다. 분쟁은 마음속 평화를 깎아내니 가능하다면 화해를 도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친절은 가장 단순하면서도 누구에게나 통하는 언어이며 많은 사람을 따뜻하게 만든다. 사랑과 존중으로 진심을 담으면 적도 친구로 거듭난다. 진실된 소통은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그 순간에 완성된다. 서로 배우고 협력하며 함께 성장하는 관계가 건강하고 이상적이다. 감사하는 마음은 관계를 오랫동안 유지시키는 지속적인 원동력이 된다. 작은 선행이 쌓이면 커다란 변화로 이어진다는 말처럼 매일의 실천이 중요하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빛을 발해야 한다. 인간관계에서도 내가 먼저 주어야 비로소 받게 된다. 갈등은 완전히 피하기 어렵지만 화해의 문은 언제든 열려 있다고 믿어야 한다. 과거의 잘못에서 헤어나지 못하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으니 미래를 보며 발전을 모색해야 한다. 상대가 보여주는 사소한 노력도 칭찬하면 신뢰가 자라난다. 이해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이 모든 긍정적인 관계의 열쇠가 된다. 사랑은 조건 없이 베풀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를 가진다. 조건부 사랑은 결국 구속일 뿐이다. 상대의 행복을 나의 행복처럼 함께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진심으로 사랑을 아는 이다. 인간관계에서 귀를 기울이는 일은 가장 강력한 역량이 된다. 말에는 강한 힘이 깃들어 있으니 건설적인 표현을 택하고 파괴적인 표현을 삼가야 한다. 서로 다른 부분을 존중하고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으면 관계가 한결 유연해진다. 참된 우정은 가장 힘들고 어두운 시기에 곁을 지켜주는 것에서 드러난다. 남을 돕는 과정에서 사실은 나 자신도 치유받고 성장한다. 사랑은 상대가 변하든 변하지 않든 있는 그대로 포용하는 태도다. 이기적 욕심에 묶인 사랑보다는 헌신적이고 이타적인 사랑을 지향해야 한다.
오해는 완벽히 피할 수 없지만 열린 대화를 통해 서서히 해소할 수 있다. 갈등을 예방하려면 상대의 입장을 헤아리며 접근하는 태도가 핵심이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관계의 진정성이 시험받는다. 겸손한 태도는 인간관계를 더욱 풍부하고 따뜻하게 가꾼다. 남의 의견을 존중하는 일은 평화로운 관계를 위해 필수적인 요소다. 관용은 모든 건강한 관계의 기반이 되어주며 신뢰는 시간을 두고 점진적으로 형성된다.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쌓아올리면 흔들리지 않는 유대가 생겨난다. 함께 기쁨을 느끼고 함께 슬픔을 나눌 수 있는 관계가 결국 진정한 우정이라고 할 수 있다. 인간관계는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귀중한 선물이다. 타인을 이해하기 위한 작은 노력조차 신뢰 구축의 근본이 된다. 어떤 관계든 인내심은 꼭 필요하며 거기에서 깊은 결속이 생겨난다. 사랑은 때때로 자기 희생을 요구하지만 그것이 헛되지 않음을 우리는 알 수 있다. 성실함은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이기도 하다. 타인을 존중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이기도 하다. 은혜를 깨닫고 보답할 줄 아는 태도는 관계를 훨씬 깊고 끈끈하게 만든다. 사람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 이유는 그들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교훈을 전해줄 수 있기 때문이다. 다른 이가 성공했을 때 함께 기뻐할 수 있으면 나 또한 그 기쁨을 나눌 수 있다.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선 서로 솔직함을 바탕으로 대해야 한다. 그 모든 메시지를 종합해보면 결국 사랑, 배려, 이해, 관용이 인간관계의 든든한 기둥임을 실감하게 된다. 우리는 흔히 남을 바꾸려 하지만 정작 내 반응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행복을 원하고 있음을 늘 유념해야 한다. 여기에 더해 조금 더 상세히 부연하자면 우리는 말과 행동 두 가지를 통해 상대에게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다. 말만 번지르르하게 한다고 해서 마음이 전해지는 것은 아니며 상대도 마찬가지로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 신뢰를 얻는다. 갈등 상황에서도 한 발 물러서서 차분한 어조로 대화를 이끌어가면 거친 대립 대신 상호 수용이 일어난다. 또한 내가 희생하거나 배려하는 순간을 단지 손해로만 보지 않고 관계를 돈독히 하는 씨앗으로 여길 때 장기적으로 더 깊은 유대를 만들 수 있다. 한편 사랑이란 단어는 곧잘 감정적 호에 치우친 의미로 쓰이지만 더 넓게 보면 상대 존재 자체를 있는 그대로 보듬는 마음이다. 그 마음이 커지면 사소한 문제나 실수가 일어났을 때도 쉽게 분노로 치닫지 않고 신중한 태도로 풀어나가게 된다.
이런 접근이 반복되면 상대 역시 점차 마음 문을 열어 보답해주기 마련이다. 그래서 결국 내 반응과 태도부터 바꾸는 길이 관계를 긍정적으로 이끄는 열쇠가 된다. 이와 같은 사실을 지속적으로 상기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배려하게 되며 스스로가 먼저 변함으로써 주위 사람들도 변화시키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다. 한 번 더 강조하자면 모든 사람은 행복을 갈망하고 이 심리는 누구에게나 공통적이다. 그 공통점을 인정하는 순간 상대를 미워하기보다 동반자로 바라보게 되고 내 마음도 한층 부드러워진다. 이렇게 마음을 열고 사랑과 존중을 실천하면 인생의 많은 갈등이 누그러지고 진정한 평화에 가까워질 것이라고 믿는다.